서울의 중심 상권, 트렌드와 비즈니스가 공존하는 마포구 서교동. 상업과 주거가 조화를 이루는 핵심 입지로 강남과 강북을 잇는 교통의 중심지입니다. 패션 및 디자인 회사가 밀집되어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다양한 상업시설과 문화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망원역, 합정역, 홍대입구역 중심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제2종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면적 59평, 연면적 139평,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6개 층 규모입니다. 건물 전체 리모델링을 통해 신축급으로 재탄생한 이 건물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 마감재와 효율적인 공간 설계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건물은 다양한 업종에 최적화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카페, 레스토랑, 플래그십 스토어, 오피스 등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하며 테라스를 포함하여 외부 공간을 활용한 차별화된 운영이 가능합니다. 트렌디한 홍대 상권과 연계된 비즈니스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는 매력적인 공간. 임대 수익은 물론 사업용으로도 적합한 신축급 퀄리티를 갖춘 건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